우리 착각하지 말자. 우리는 노후에 대해서 착각을 합니다. 칠 대 착각이라고 해서 일곱 가지를 주로 얘기합니다. 첫 번째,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광고 카피 잘 아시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그 카피를 만드신 분이 젊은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카피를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로 나이가 들어보면요, 절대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제 나이가 만으로 칠십오 세입니다. 칠십 세 때하고 칠십오 세 때하고 큰 차이가 나는 것을 피부로 느낍니다. 그러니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게 아니라 나이가 차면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젊을 때 노후 준비를 차분히 해야 됩니다. 만약에 육십이다, 아직도 사십 년이 남았어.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 사십 년의 삶의 질이라고 하는 건 팍 떨어지기 때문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게 아니라는 것, 그 착각에서 깨셔야 됩니다. 두 번째, 인생은 육십부터인 줄 안다. 인생은 육십부터 내리막길입니다. 육십쯤 되면 현직에서 떠나지 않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나머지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덤으로 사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육십부터가 아닙니다. 한 가지 여기서 인생이 육십부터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인생은 육십부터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는 인생은 육십부터입니다. 그 외의 것은 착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죽을 때까지 일해야 되는 줄 안다. 수많은 노후에 관한 책들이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죽는 순간까지 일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아흔 살, 백 살까지 일하고 있는 분들을 자꾸만 거론하면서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하는데 그런 사람들은 단군 이래 한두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구십 세가 넘었는데도 현직에서 일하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 분들 어쩌다가 한두 분이지 일반적인 게 아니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건 착각입니다. 늙어 죽을 때까지 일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생각할 때는 팔십 정도까지 자기의 취미생활이라든가 이런 걸 하면서 또는 일자리가 있으면 일을 하시되 가급적이면 노후에는 즐기면서 노시기를 권합니다. 아주 멋지게 노십시오. 그것이 저는 노후 생활의 바람직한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백 세 시대라 사십 년 더 살 줄 안다. 그건 착각입니다. 세상과 만나면서 바라보는 사람들은 전부 건강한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 병원에 가보면, 그리고 요양원에 가보면 앓아 누워있는 분들이 엄청 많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되고 절대로 노후에 건강하게 구구팔팔이 되기가 힘들다는 거 어느 가수가 불렀더라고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삼 일만 앓다 사망하자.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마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현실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무슨 얘기를 하냐면 사사사사 사사 사랑하며 사시고 사사 사람답게 사세요. 이것을 저는 오히려 권합니다. 다섯 번째, 자기만은 멋지게 늙을 줄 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착각입니다. 늙으면 다 노후의 멋쟁이라고 해봤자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나만은 그래도 멋지게 늙을 줄 안다는 거 착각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자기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막연히 무슨 수가 있을 줄 안다. 그건 착각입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보람찬 노후, 멋진 노후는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막연히 잘 되겠지, 무슨 수가 나겠지, 국가가 알아서 해주겠지. 국가가 뭘 어떻게 알아서 해줍니까? 그 착각에서 깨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그래도 나만은 예외일 줄 안다. 그거 착각입니다. 다 똑같습니다. 다 나이 들면 몸도 아프고 건강도 해치고 일거리도 없어지고 주변에서 싫어하고 꼰대가 되고 다 똑같습니다. 예외 없이. 노후가 온다는 것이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노후 대비 잊지 말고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